네, 안녕하십니까. 위한솔입니다. 여러분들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함께하고 계십니다. 목요일 오후에 제가 출근길에 오다 보니까 왜 이렇게 더운지 진짜 장마도 지나고 날씨가 좀 선선해지려나 했더니 오늘 오는 길에 보니까 아직도 더위가 기승이고요. 이제 아마 주말에 태풍 오고 나면 그 이후에는 정말로 더위가 제대로 시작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여러분들 요렇게 더운 날씨에 보통은 이제 밤에 딱 치맥 한잔 하시면 진짜 그래 이렇게 더울 때는 이 맛이지 하면서 창문 딱 열어놓고 한강변 나가셔서 즐기시잖아요. 그때 치킨에 맥주 참 생각이 나고 좋습니다. 근데 다음 날 되면은 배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제 친구가 했던 말이 치킨을 한 마리를 같이 맛있게 먹고 났더니 하는 말이 뭐냐면 내가 기름을 한 컵은 그냥 마신 거래. 치킨을 내가 하나를 먹고 나면은 기름 한 컵을 그냥 원샷 한 거랑 다름이 없대요. 걱정되시죠? 즐기긴 하고 좀 시원하게 보내야 되는데 맥주도 한잔 하고 싶은데 맥주 한잔 할 때 빠질 수 없는 게 진짜 치킨 아닐까요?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치맥 말고요. 이제는 좀 가볍게 즐겨보실 수 있는 김맥으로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만나보신 상품들 정말 마음에 드실 거예요. 이렇게 나와있는 야미참의 김센트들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준비되어 있는 박스 케이스 보이시죠? 이렇게 여러분들께 가는데 오늘은요. 두 개를 원 플러스 원으로 드리는 순서로 마련을 했으니까 조금 이따가 가격 공개되면 놀라실 거예요. 오늘 정말 좋은 구성 함께 해보시고요. 일단은 오늘 만나보시는 이 김, 김은 중국산도 좀 있고요. 또 외국에서 온 김들도 좀 있습니다. 우리는 한국에서 만들어 한국 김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고 백 퍼센트 천연의 조미료만 사용했습니다. 그러니까 막 엠에스지 이런 거 쓰지 않고 흑마늘 위주로만 이렇게 맛을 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아이들한테 간식거리로 주기에도 참 마음이 놓이실 거고, 또 하나가 기름에 구워서 사실은 우리가 이제 치킨 안 먹으려고 기름 안 먹으려고 여러분 드시는 거잖아요. 기름에 굽는 게 아니라 그냥 돌돌 말아가지고 굽기만 했어요. 기름이 일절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도 맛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제가 먹어봤더니 맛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건강 생각하시고 칼로리 걱정하시고 내 뱃살, 뭐 이런 살 이런 거 걱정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맥주, 안주 다른 거 없습니다. 김이랑 함께 드셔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밥 반찬으로 진짜 좋은 건데 사실은 먹다 보면 한도 끝도 없이 손이 가는데 거기 기름이며 뭐 소금이며 이런 것도 다 묻어져 있고, 근데 그걸 내가 또 언제 다 굽고 있어요. 사 먹으면 어디서 왔는지 알 수 없는 것들 걱정하셨죠? 오늘은 여러분들 믿을 수 있는 구성으로 함께 해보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야미참의 김센트 함께 해보시고요. 제가 그럼 오늘 어떻게 준비되어 있는지 일단 구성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. 보실 수 있는 이렇게 딱 들고 있는 한 포가 이렇게 갑니다. 근데 이 한 포가 이 케이스 안에 여덟 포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 하나에 김이 이렇게 스틱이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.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맛은 오리지널.
그냥 김이랑 소금 설탕만 딱 넣어가지고 요 상태로 돌돌 말아서 굽기만 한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십니다. 근데 되게 탄탄한 요 모양이 틀어지지가 않아서 되게 놀랍고요. 지금 오리지널 준비가 돼 있고, 다음으로 보실 게 스파이시. 요거 옵션에서 오 번에서 찾아보실 수 있는 옵션입니다. 요거는 매운 거 하면은 뭐 또 이제 매운 엠에스지나 뭐 합성 착향료 이런 거 들어간 거 아니야? 그게 아니라 요 안에는 지금 고추가 들어가 있대요. 그러니까 고추를 살짝 뿌려서 달큰하면서 매운맛을 내주는 지금 제품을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. 스파이시에 이어서 슈림프, 요즘 뭐 피자만 먹어도 슈림프 골드 해가지고 많이 나오는데, 슈림프 같은 경우는 천연의 새우 그 분말을 갖다 여기다가 지금 뿌려놨대요. 그러니까 요거는 풍미가 굉장히 좋더라고. 제가 먹어봤더니 맥주 안주로 저는 슈림프 진짜 강력하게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, 또 요즘 좋아하시는 거 허니버터, 요거는 벌꿀을 여기다 발라놨다. 아, 얼마나 좋아. 버터도 여기다 딱 발라가지고 진짜 얘는 조금 여러분들께서 나 오늘 좀 포만감을 느끼고 싶고 나 다이어트 중인데 그래도 나 좀 약간 내 욕구를 해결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로 해보세요. 김은 워낙에 몸에도 좋은 거 알고 계시죠? 여기다가 마일드, 마일드 같은 경우는 흑마늘이 딱 첨가가 돼 있어가지고 맛은 딱 살려주면서 되게 부드럽고 깔끔하게 떨어져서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시면 참 마음에 드실 만한 다섯 가지의 종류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. 오늘 만나보시는 구성은 원 플러스 원으로 여러분들께서 한 박스 안에 여덟 개가 들어가 있는데 오늘 다 가져가시면은 열여섯 개, 열여섯 개 곱하기 삼 하면 얼마예요? 삼, 육, 이십사에다가 삼, 한 오십사? 요거 오십사 개 가져가시는데 가격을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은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저희가 아직 가격은 공개를 안 했습니다. 지금 많은 분들께서 들어와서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. 저는 먹어보고 싶어요. 빨리 여러분들한테 이 맛이 어떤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지금 여기, 여기 이렇게 들어와 있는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오리지널로 지금 준비가 돼서 오리지널 맛이